자, 오늘은 기아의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이브이 나인을 시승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브이 나인만 시승하면 재미없잖아요. 이미 여러분들 시승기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브이 나인에게 시련을 좀 줘볼 생각입니다. 현 시점에서 가장 뛰어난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라고 생각하는 테슬라 모델 X를 비교군으로 섭외를 했습니다. 과연 이브이 나인이 테슬라 모델 X에게 얼마나 비빌 수 있을까요? 저는 신화섭이고요. 여러분들은 모터그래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사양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에 있는 기아 이브이 나인은 롱 레인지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가격은 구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이쪽에 있는 모델 X는 듀얼 모터 상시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가격은 일억 육천오백삼만 사천 원입니다. 먼저 이브이 나인의 디자인을 살펴보자면 이 거대한 그릴을 통해서 그동안 기아가 만들었던 에스유브이랑 디자인의 연결점을 구성해 놨습니다. 그릴을 자신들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로, 멋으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면에 이 모델 X는 그동안의 전기차, 아니 전기차를 넘어서 그동안의 자동차들이랑은 완전히 다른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릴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엠블럼 주변에 있는 장식, 여기밖에 없죠. 하지만 여기도 뭐 실제로 뚫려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멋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 범퍼 쪽을 보면은 완전히 매끈하게 처리를 해서 좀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테슬라만의 독특한 디자인, 다른 차에서는 볼 수 없는 디자인이 좀 더 제 마음에 들어요. 근데 한 가지 독특한 게 테슬라 모델 X의 전폭은 천구백구십구 밀리미터고 이브이 나인의 전폭은 천구백팔십 밀리미터거든요. 테슬라의 전폭이 한 이 센티미터 더 넓은데도 불구하고 이브이 나인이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보닛의 높이도 이브이 나인이 훨씬 높고 이 양쪽의 어깨가 이렇게 떡 벌어진 모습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자, 그런데 반전이 있는데요. 반전은 바로 프렁크 용량입니다. 이브이 나인은 지금 한눈에 봐도 프렁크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죠? 저희 촬영 장비 가방이 들어갈 정도의 너비는 되지만 깊이가 모자라서 이 상태로는 문이 절대 안 닫히겠죠? 여기에 넣을 수 있는 거 한 신발이나 잘하면 충전 케이블도 안 들어갈 것 같거든요. 다음으로 모델 X입니다. 이거는 뭐 비교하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엄청 커다란 공간이 가지고 있죠. 가방 그냥 우습게 들어가죠? 어, 이거 잘하면 나도 들어가겠는데? 이렇게 키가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인 제가 뭐 그렇게 끼지도 않았어요. 넉넉하게 들어가서 앉아있을 정도로 정말 커다란 프렁크가 마련됐습니다. 이건 확실히 모델 X의 장점이에요. 이 차의 휠베이스는 이천구백육십오 밀리미터입니다. 덩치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이거든요. 실내 공간이 상당히 좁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EV9 같은 경우에는 무려 삼천백 밀리미터나 되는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휠베이스 덕분에 이브이나인은 모델 X보다 훨씬 저렴한 차인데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운전석 시트가 지금 키가 백팔십삼 센티미터인 제 기준에 맞게 설정을 해놨는데 이 열 시트를 조금만 뒤로 이렇게 빼면은 뭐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은 무릎 공간이 나오죠. 한 이 정도만 돼도 저는 충분히 편안할 것 같아요. 머리 공간도 상당히 넉넉한 편이라서 이렇게 앉아 있을 때 그다지 불편함이 없습니다. 수납 공간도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센터 콘솔 쪽에 컵홀더 두 개 마련이 돼 있고요. 커다란 서랍까지도 마련이 돼 있습니다. 여기에는 무슨 페트병이나 아니면은 뭐 간단한 문서, 파일철 같은 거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일 열 시트백에는 이렇게 포켓까지도 마련이 돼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도어 포켓에도 작은 페트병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 밖에도 이렇게 천장 송풍구 탑재가 돼 있고요. 이 가운데에는 이 뒤쪽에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기능도 마련이 돼 있습니다. 일 열 운전석 뒤에는 유에스비 C 타입 단자가 있어가지고 뭐 뒤에 앉은 사람이 스마트폰을 쉽게 충전할 수도 있게 해놨고요. 이렇게 수동식 커튼도 있기 때문에 눈부시면 이렇게 커튼 올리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삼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도 아까 제 몸에 맞게 딱 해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무릎 앞에 주먹이 하나하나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공간이 남아있죠. 거기다가 시트 밑에 발이 또 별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이 조금 더 여유롭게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컵홀더도 하나씩 있고 이 옆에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있어서 뭐 스마트폰을 사용하기에도 편할 것 같고요. 버튼을 눌러서 전동식으로 reclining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오, 거의 한 뼘 가까이 reclining이 가능합니다. 에어컨 송풍구가 있어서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고 삼 열에도 양쪽 의자에 모두 아이소픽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는 최대 네 개의 베이비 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거죠. 이 차보다 휠베이스가 작은 모델 X로 이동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슬라 모델 X의 실내에 앉았습니다. 아까 이브이 나인이랑은 다르게 칠 인승 모델입니다. 딱 보시기에도 제가 지금 많이 누워있죠. 이 차 역시 reclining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 정도 각도에서 지금 보이는 이 정도 각도까지, 요것 이 차도 뭐 reclining 각도가 거의 한 뼘 가까이 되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앞뒤로 왔다 갔다도 역시 가능합니다. 이 옆에 있는 레버를 지금 가장 앞으로 의자를 당긴 상태인데도 무릎이 닿지 않습니다. 공간은 그렇고 편의사양을 좀 살펴보자면 센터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에어컨, 공조 조작도 물론 가능하고요. 트위치, 디즈니 플러스, 넷플릭스 이런 컨텐츠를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센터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점은 참 좋습니다. 참 좋은데 고개가 계속 이렇게 내려가 있어야 돼요. 시트 뒤편에 좀 양쪽에 하나씩 달아줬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 아래쪽에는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두 개 마련이 돼 있고요. 이 밑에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컵홀더도 튀어나오게 됩니다. 근데 아까부터 계속 들었던 걱정 하나가 이 열은 이렇게 넓은데 삼 열 시트 등받이가 지금 상당히 가까이 보이거든요. 삼 열은 과연 어떤지 한번 직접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딱 보시다시피 제가 정상적으로 앉아 있을 수 없는 정도입니다. 이 무릎이 앞에 닿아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오므릴 수조차 없는 상태고요. 이브이 나인처럼 편의사양도 거의 없습니다. 일단 여기에 송풍구가 있긴 하지만 뭐 충전 단자나 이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컵홀더가 여기 가운데 있기는 한데 다리로 왔다 갔다 하다가 좀 음료를 쏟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는 약간 쿠페형 루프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트렁크 유리에 머리가 닿습니다. 자, 삼 열은 이렇게 좁은데 또 반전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 보시죠. 자, 제가 반전이 있다 그랬죠? 바로 테슬라의 기본 트렁크 용량이 이브이 나인의 기본 트렁크 용량보다 더 큽니다. 테슬라는 사백이십오 리터고요. 이브이 나인은 삼백삼십삼 리터입니다. 모델 Y는 이렇게 지붕이 깎여 내려오는데 어떻게 테슬라가 더 넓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아래쪽 공간 때문이에요. 이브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이 기본적인 트렁크 공간은 꽤나 넉넉한 편이지만 이 아래쪽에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뭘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는데 그에 반해 테슬라는 이 밑에 진짜 어마어마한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밑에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테슬라의 이 기본 삼 열을 접지 않았을 때 트렁크 용량이 이브이 나인보다 더 넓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의자를 모두 접은 상태에서 트렁크 용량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좌석 다섯 개를 다 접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좌석이 거의 평평하게 접히기 때문에 긴 짐을 이렇게 밀어 넣어서 수납하기에도 편할 것 같고요. 이렇게 편하게 누워 있을 수 있을 정도로 실내 공간이 넉넉합니다. 정확한 수치는 이천육백십사 리터로 상당히 넉넉하죠? 자, 이브이 나인도 이 열과 삼 열까지 모두 접었습니다. 모델 X와 마찬가지로 앞쪽까지 완전히 쭉 평평하게 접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육 인승 모델인 만큼 가운데가 비잖아요. 저 부분만 무슨 뭐 배낭이나 아니면 별도의 쿠션 같은 걸로 채워주신다면 매트만 하나 까는 것으로 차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또 독특한 점은 이 시트를 전부 다 접었을 때 용량은 이천칠백십오 리터입니다. 아까 의자를 접지 않았을 때는 모델 X가 더 넓었는데 의자를 모두 접게 되면 이브이 나인이 공간이 더 큰 겁니다. 이브이 나인은 모델 Y랑 다르게 좀 다양한 옵션들, 이 뒷좌석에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옵션들이 특징이에요. 일반적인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꽂아서 쓸 수 있는 실내 브이투엘 포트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캠핑 와서 차박을 할 때 전기장판을 작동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냉장고를 작동한다든지, 아니면 뭐 전자레인지, 티비, 프로젝터, 충전기, 노트북, 컴퓨터 뭐든 다 꽂을 수 있습니다. 자, 아까 테슬라랑 마찬가지로 이 시트 끝단에 머리를 맞춰서 누웠는데 지금 바닥을 보시면은 발 공간이 이만큼 더 여유가 있죠. 이 차가 모델 X보다 전장이 더 짧은데도 불구하고 더 넓은 공간이 나온 거예요. 자, 이브이나인에 먼저 탑승을 했습니다. 이브이나인은 기존 내연기관 베이스의 레이아웃을 충실히 따르고 있습니다. 플래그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완전히 옛날 차랑 똑같이 만들진 않았습니다. 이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 사이에 있는 공조 제어 디스플레이인데요. 운전석에서 보면 이 디스플레이가 진짜 스티어링 휠 여기에 정확하게 딱 가립니다. 지금 여기서 보이는 숫자는 이 왼쪽 밑에 리어 십칠 도, 오른쪽 위에 싱크 십칠 도, 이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자, 그럼 이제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과속 방지턱을 연달아서 넘었고 지금 하나 더 있는데 이게 상당히 지금 눈으로 보기에도 꽤나 높은 그런 과속 방지턱이에요. 이런 걸 넘을 때 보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부드럽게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일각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승차감이 막 너무 별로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아닙니다. 특히 지금 같은 좀 낮은 방지턱을 넘을 때는 너무나도 차분하게 잘 처리를 해주는 느낌입니다. 특히 이 차가 뭐 전자제어 서스펜션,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에어 서스펜션, 좀 이런 고급 사양을 하나도 탑재하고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최선을 다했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자, 이렇게 좀 계속해서 꼬불꼬불한 좀 골목길을 한번 지나보고 있는데 보닛이 이렇게 우뚝 솟아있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왼쪽 보닛 끝과 오른쪽 보닛 끝이 운전석에 앉았을 때 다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폭감을 인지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평소에 경차 모닝을 타고 다니는데 지금 기아에서 제일 큰 에스유브이로 이렇게 갈아탔는데도 무리 없이 주행을 하는 거 보면은 덩치가 큰 전기차라고 그렇게 겁먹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차에는 이 차선 변경까지 자동으로 지원해주는 에이치디에이 투가 탑재돼 있어요. 스티어링 휠을 잡고 있으면은 이렇게, 지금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이 차가 스스로 차선 변경을 한 겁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하면은 차가 스스로 속도를 줄인 거예요. 제가 속도 줄인 거 아니에요. 속도를 줄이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다 들어오면은 방향지시등 스스로 꺼줍니다. 운전자가 직접 컨트롤하는 것보다는 조금 반응이 느리긴 하지만 어쨌든 뭐 된다는데 이의를 둬야 되겠죠. 자, 지금 고속도로에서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정속주행하고 있는데, 음, 소리를 들어보면 바퀴 쪽에서 올라오는 소리, 횡 하는 이런 굴러가는 소리 이런 거는 조금씩 들어오지만 뭐 풍절음이 들려온다든지 이러진 않아요. 특히 이 차가 키가 크고 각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도 상당히 큰 크기인데, 이러다 보면은 이 풍절음이 좀 많이 들려오게 마련인데 다행히 그런 건 없습니다. 특히 이 차는 windshield는 물론 일 열, 이 열까지 전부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됐기 때문에 풍절음만큼은 좀 잘 걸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를 달려봤는데 고속도로랑 일반 시내를 좀 골고루 섞어서 달려봤습니다. 근데 지금 표시되고 있는 연비는 일 킬로와트 시당 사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네요. 이 차의 배터리 용량이 구십구 점 팔 킬로와트 시니까 그냥 백이라고 단순히 대입을 해보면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한 번 충전으로 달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 공인 주행거리가 사백오십사 킬로미터니까 뭐 대충 비슷한 수치가 나오고 있죠. 자, 이제 이브이나인에서 테슬라 모델 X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브이나인의 이 열, 삼 열 승차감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 오른쪽 위, 이쪽이야 이쪽이야 누르셔가지고 이 저희가 지난번에 EV9 시승 행사에서 촬영했던 영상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테슬라 모델 X로 옮겨 탔습니다. 테슬라 모델 X는 기존 자동차에서는 볼 수 없었던 것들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신형 모델 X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쪽에 있는 기어 레버가 사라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테슬라가 이를 대신해서 전진 후진을 결정해주는 이런 로직을 넣어놨는데, 지금처럼 안전벨트를 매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별다른 기어 조작 안 했죠 제가. 근데 바로 이렇게 차가 전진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유에스에스, ultrasonic 센서, 초음파 센서가 제외됐습니다. 그래서 이 전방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만으로 이 차 주변을 살피게 되고 인식을 해주게 되는데요. 지금 전방에 주차금지 패널이 있는데 과연 이 차가 인식을 할지 보시죠. 어, 다 왔어. 정확히 작동하진 않는 느낌이에요. 여기에 콘이 있다는 거는 인식하고 있는데 거리는 이만큼이라고 잘못 인식을 하고 있죠. 팔십육 센티미터라고 뜨는 거 봤나요 방금? 카메라를 활용한 이 주변 인식 시스템은 확실히 좀 부족한 게 보이는 것 같아서 이거는 좀 개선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테슬라 모델 S 플래드를 시승했었죠. 그때 스티어링 휠이 요크 스티어링이 적용이 됐었는데 막 이렇게 방향지시등도 버튼으로 돼 있고 경적도 버튼으로 돼 있고 심지어 상향등 이런 것까지 다 버튼으로 돼 있어 상당히 불편하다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 모델 X도 동일해요. 한쪽에 오른쪽이랑 왼쪽 방향지시등을 둘 다 놔두니까 아, 이거는 좀 너무 불편한 것 같습니다. 아까랑 같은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제 상당히 높은 과속방지턱이 연달아 있는 코스인데 여기서 승차감이 어떤지 좀 알아보도록 하죠. 확실히 과속방지턱을 넘는 실력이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된 만큼 올라갈 때, 내려올 때, 그리고 내려오고 나서 충격이 한두 번 오는 느낌까지 다 그렇게 불쾌하지 않게 느껴지고 있어요. 이전에 모델 X 느낌이 좀 국산 중형차만도 못한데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지금 모델 X는 그래도 뭐 국산 그랜저 이상의 승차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이 모델 X를 타고도 좀 더 좁은 골목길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X가 이브이 나인보다 전폭이나 전장이 훨씬 큰 차기 때문에 골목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확실히 궁금하긴 하네요. 이브이 나인은 아까 보닛이 앞으로 이렇게 쭉 뻗어있는 스타일이어서 양쪽 보닛이 끝이 보여가지고 차폭을 가늠하기가 쉬웠는데, 모델 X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시트 포지션에는 이 앞에 보닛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진짜 앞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하나도 안 보여요. 거기에다가 왼쪽에 사이드 미러가 또 광각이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사각지대가 많고 운전할 때 좀 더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초음파 센서까지 없으니까 카메라가 인식하지 못한 장애물에 대해서는 차가 대처를 하지 못하겠죠. 자, 이번에는 테슬라의 트레이드 마크죠. 오토파일럿을 활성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full self driving 옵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방향 지시등을 켜주면은 이렇게, 제가 한 거 아니에요, 곧바로 차선을 변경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에? 어? 에? 야, 이 길 아니야! 이 길 아니야! <laughs> 어, 뭐야? 자, 지금은 왜 이런 일이 발생했냐? 이렇게 좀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토파일럿을 켠 다음에 왼쪽 방향 지시등을 눌렀죠. 그래서 차가 자동으로 일 차선으로 변경을 해줬습니다. 근데 테슬라의 내비게이션 상으로는 저쪽 출구로 나갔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차가 스스로 오른쪽 방향 지시등을 켜고 지 맘대로 차선을 다시 이 차선으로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출구가 나오니까 또 방향 지시등을 켜고 자기 맘대로 나가려고 한 거예요. 자, 이번에는 또 다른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Navigate on Autopilot을 활성화했는데 앞에 차가 느려요. 이럴 때는 차가 방향 지시등을 켜고 우리 방향 전환하자, 우리 차선 전환하자, 이 차 추월하자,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저는 그때 스티어링 휠을 이렇게 흔들어 주기만 하면 옆차를 지나가게 되죠. 확실히 테슬라가 기아보다 자율주행 이런 거를 좀 더 오랫동안 연구를 해왔다 보니까 확실히 이런 기능에서는 훨씬 더 월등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분명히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돼 있고 이브이 나인보다 유리가 두껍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이브이 나인보다 실내가 좀 더 시끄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이브이 나인은 그래도 옆차가 지나가는 소리 아니면은 바닥에서 타이어가 굴러가는 소리가 조금씩 들리는 거 빼고는 정숙한 편이었거든요. 근데 모델 X는 앞유리가 이만큼 크기 때문인지 이 앞쪽에서 들려오는 소음이 좀 더 운전자에게 잘 느껴지는 느낌입니다. 예, 이 양쪽 팔콘윙 도어에서 무슨 트럭이 과속방지턱 넘어갈 때처럼 삐걱삐걱삐걱 이런 소리가 계속 납니다. 지금 특히 이런 진동이 많이 일어나는 노면을 가는데, 어우, 차 바닥에 바퀴 쿵쿵쿵쿵 하는 소리보다 문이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더 시끄러워. 이게 지금 이 마이크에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동호회를 살펴보니까 테슬라 모델 X 차주들이 좀 이런 소음 때문에 많이 고통을 받고 계시더라고요. 아, 이게 아무리 이 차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해도 지금 이 차가 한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달린 새 차란 말이죠. 새 차에서조차 이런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난다. 특히 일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차에서 이런 소리가 난다. 이거는 그렇게 바람직한 현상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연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를 세우고 굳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테슬라가 표시하는 연비 단위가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단위랑 달라서 이거 좀 계산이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일 킬로미터당 이백사십일 와트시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킬로와트 아워당 사 점 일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사 점 일 킬로와트시당 킬로미터가 나온 겁니다. 자, 지금까지 기아 이브이나인과 테슬라 모델 X를 번갈아 가면서 시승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시작하면서 이브이나인이 모델 X에게 비빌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졌잖아요. 테슬라 모델 X는 우리가 그동안 볼 수 없었던 팔콘윙 같은 디자인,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넘사벽, full self driving 이런 것들의 장점을 보였고요. 이 이브이나인은 가성비, 실내 공간, 브이투엘 같은 신기술 이런 면에서 강점을 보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 밖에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오늘처럼 흥미로운 비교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터그래프 신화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